당신이 들어온 거의 모든 것은 환상입니다. 그림자 같은 세력이 모든 것을 조종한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이 진실입니다. 누구도 믿지 말고 경계해야 합니다. 시민들은 곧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것을 위해 싸워야 합니다.
현재 이스라엘의 상황을 내다본 것처럼 미리 예언한 미국의 윌리엄 쿠퍼. 일부 주장에 의하면 수많은 예언을 남기며 세계 최고의 예언가 중 하나로 알려진 그가 미리 예언했던 사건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밀턴 윌리엄 쿠퍼는 20세기 음모론과 예언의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해군 정보부의 일원으로 복무하던 중 쿠퍼는 기밀 문서에서 접한 정보를 바탕으로 세상에 숨겨진 진실을 폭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책, 강연, 카세트 테이프, 단파 라디오 프로그램을 통해 세상을 지배하려는 어떠한 계획에 대한 내용 및 앞으로 계획된 미래 예언을 전파했습니다. 그의 대표작인 Behold a Pale Horse는 출판된 지 거의 30년이 지난 지금까지 여전히 베스트셀러로 남아있으며 쿠퍼의 경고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러한 그가 과거 한 인터뷰에서 이스라엘에 대해 남긴 미래 예언이 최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 예언 인터뷰를 요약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중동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은 아마겟돈의 전투와 예언의 실현을 가져오기 위한 도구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전쟁은 극도로 끔찍할 것이며 핵무기가 사용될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및 세계의 시민들은 더 이상 전쟁은 그만해 주세요라고 간청하는 상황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세계를 이끄는 세력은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더 이상 전쟁이 없도록 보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개별 국가의 주권을 없애고 인류가 하나로 뭉쳐야 한다라고 주장할 것입니다. 이 말인 즉슨 하나의 세계 정부로 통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어보십시오. 이 책을 믿지 않더라도 읽어야 합니다. 세계를 움직이는 세력은 종교와 상관없이 이 책에 나와 있는 예언 시나리오를 따라서 세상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고대 종교 집단이며 비밀리에 모여 세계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인종과 종교에 속해 있는 듯 하지만 진실은 조금 다릅니다. 그들은 영생의 꿈을 이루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세계 질서와 새로운 세계 종교에 가입하라고 강요받게 될 것입니다. 만약 거부한다면 처형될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하는 것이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오히려 그들이 불쌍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들은 물질 세계에 갇혀 영원한 생을 누리고자 하고 신념을 끝까지 지킨 이들은 다음 세상에서 자유로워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미래 예언을 남긴 윌리엄 쿠퍼는 2001년 3월 친구에게 곧 정부의 요원들이 자신을 찾아올 것이라는 것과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는 메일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해 11월 자신을 체포하러 온 보안관에게 총격을 맞고 사망했습니다. 그가 남긴 중동에서의 이스라엘 예언은 미래를 본 예언일까요? 아니면 계획의 누설일까요? 윌리엄 쿠퍼의 미래 예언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미스터리 코리아였습니다.